아니, 그, 그, 이거 토끼 말고 그냥 집에서 보이고 들어가면 되는 거야.
음. 얘기를 하면 나한테 주려고 그럴 거니까. 이게 새로 샀어, 이거. 똑같은 걸 거야, 아마.
적어서 그 사진 독사진 하나 찍어.
저, 나 카메라. 그냥. 어.
어, 안녕하세요. How are you?
파이팅.
<laughs> 안녕.
아, 서울에서 이렇게 눈 오는 걸 언제 봐?
아우, 뭐, 뭐, 나 본 적 없어. 기억도 안 나.
저, 저기 이제 괜찮아?
음,
충전됐어?
안 됐어.
네. 경복궁 불타고 나서 여기서 삼백오십 년 여기서 음. 천오백, 천오백구십 년 임진왜란때 불방비기 삼백 년을 여기서.
더 추웠을 건데. 아, 근데 옛날에는 겹쳐 입는 옷이 있어. 그게 뭐 가서 뭐.
창덕궁 인정전을 거쳐서 선정문으로 왔습니다. 여기가 제일 창덕궁에서 풍경이 가장 아름다운, 특히 눈 오는 날 소나무 설경은 타의 추종을 불허할 만큼 아름다운 곳이기도 합니다. 오늘따라 보천 선생이 아주 멋지게 보여요.
아, 그래요?
네.
나, 나, 내가 눈하고 잘 어울리는 모양입니다.
아, 아주 코도 크고.
응? 스노우맨.
선정문.
시장문으로 가시겠습니다.
경복궁에 있었던 강녕전인데 대목이 옮겨온 거예요. 그러니까 한국 우리나라 전통 가옥 건물이 많이 들어와 있을 때도 또 순종 황제는 이미 이제 황제가 아니고 그때는 왕도 아니고 창덕궁 이왕 이렇게 불렸습니다. 격하된 거지요. 예, 그래서 근데 창덕궁 이왕께서는 자동차를 타고 다니실 때였거든요. 여기 자동차가 갈 수 있도록 지금 잘 안 보이는데 여기가 이렇게 차를 댈 수 있는 현관이 만들어진 거예요. 예, 호텔 로비처럼 되어 있죠. 예, 예, 예.
저기 경복궁을 전부 해, 저기 없애고, 어, 어, 다 일본 놈들이 다 없앴어요.
예.
다, 다 없앴어요. 그리고서 나중에 여기 증축한 거지.
아니,
이런.
저기 읽어보니까,
아까 그 사람 그 가이드 얘기는 이 희정당은 덕수궁에 그, 저, 그, 그 경복궁에 있는 걸 일로 옮겼다네, 이거.
아,
아까 그 가이드 얘기는.
그러니까 조선 말기 때인데, 이게, 이게 저, 저기 보니까 왕이 차를 타고 내릴 때 이제 차 통로라고 그랬네.
예. 예. 음. 음, 음.
그러니까 차가 있다는 얘기는 벌써 근대사, 근대지, 근대.
차통로. 어. 그게 이게 침전으로 쓴 거, 뭐네, 침전.
어, 집무실 겸 침전.
예, 침.
이게, 이게 무슨 정이야?
응? 보춘정, 보춘정.
보춘정이야? 이제 요것도 구십 도 돌아가면은 또 무슨 정인지 한번 보라고. 이 건물 이름이 두 개야.
맨날 와도 잊어버려. 아.
이야, 멋지다.
음. 참, 아니, 이렇게 눈 오는 걸. 야, 지붕이 다, 다, 다 돌아다 봐야 돼, 이렇게. 야, 이게, 이게.
이런 절경을 두고 딴 데, 딴 데 뭐 산행, 겨울 산행
아, 이런 것도 구경 안 하는 사람 많아.
잘 찍으세요.
아, 경치가 참 아름답죠.
글쎄 말이야. 오늘 잘 왔어요.
아, 이거 참 진짜 오늘 이, 저, 창덕궁을 너무, 오늘 날짜 잘 잡았어.
어, 동원 선생, 샘나지요.
이게 참.
오늘 가자 그럴 때 거절했지?
아니야. 아니, 동원 선생은 이 게을러서 이런 구경 못 해요.
아, 그래요?
네, 없어서 충 좀 봐야 되겠습니다.
아, 이게 방송에 나갈 텐데 괜찮아요.
예, 예. 아, 예, 예, 괜찮습니다. 이거 두드려 맞을 각오하고 얘기하는 겁니다. <laughs> 네. 잠깐만. 하나, 둘, 하나, 둘. 오케이.
관주 이번에는 안 보이는 거야? 왜 연락이 없어?
아, 그래? 어,
어.
그 한번 좀, 좀 같이 자리 만들었으면 좋겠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.
그 뭐 얼른, 얼른 좋다고 그럴 텐데.
아, 아니 근데 이 양반이 그거 좀
요즘 모임이 상당히 고픈 표정이던데.
아, 그래?
예.
음, 뭐 내년에 합시다. 그래서 보고 왔어. 그래서 음, 그래서 내가 에이, 뭐 그냥 원로는 그냥 밑, 밑에 있는 후배들이 하자 그러면 예, 예 그러고 그냥 따라오면 되는 거.
아, 그래? 어. 어, 향나무가 아주 멋지네.
음, 아. 하는 거, 그, 저 입장료, 입장료 그것도 이렇게 해가지고 야리꾸리 해서 아주 좋았다 그러더라고. 창경원장이 아주 보직이 좋았대. 이 그때는 막 수만 명씩 들어왔거든.
맞아. 뭐.
그거 뭐 천 명, 이천 명 깎는 건 아무것도 아니야. 그냥.
그때 우리 신분증만 보여주면 여기 다 공짜.
그래, 그래, 그래.
문공부 시절이니까.
응.
예.
이번엔 창경원인데.
예, 자. 아, 보천하고 참 걷는 게 오래간만이요.
응. 어, 오래간만입니다, 진짜.
예.
더군다나 이렇게 함박눈이 내리는 이 창경궁에서 같이 걷는다는 건 이건 보통 인연이 아니고서는 안 되는 거죠.
예. 아, 더 크게 얘기해봐요.
어?
온 세상 백성이 다 듣도록.
<laughs> 나 하라 그러면 못합니다. <laughs> 천천히 더 많이 찍으세요. 괜찮습니다. 아, 더 아름다운 포즈로 또 한번 더 찍어요. 어?
와, 이거 보세요.
음. 아, 이거 아주 궁녀들이 그 길령의 그 길가에다 그런 있죠. 예, 명정전 입장 서울백도에서 이렇게 가는 거야 이게.
명정전. 그래, 그 뒤로 가서 그 후원 쪽으로 가자고.
어, 어. 그러면 그 여기, 어, 그러니까 그러니까 여기서
어?
커졌다.
서울대학병원, 명전문, 명, 명정전, 일월 오봉도. 지난번에 여기서 사진 찍고 앉아가지고 걸터 앉고 사진 찍었잖아.
한두 잔씩은 좀 하면 괜찮은데 안 하니까.
아,
왜 안 부르나 하고 섭섭해 할 거야 아마.
저 담, 저쪽이 이제 후원으로 가는 길이야.
음.
신발도 다 미끌미끌한데. 응?
저 뒤에 이제 왕손, 왕자들이 음. 공부하는 그런 음. 이제 장소인데, 이 매화꽃 폈을 때 그림 같지, 진짜.
음, 음.
아,
참 이거 좀, 좀
아, 여기야. 시간 삼 분 남았어.
이렇게만 쓰면 번져 뽑는데.
아, 와, 멋지다. 어?
어우, 저 사람 많네 저기. 아.
아이고, 추워라.
응? <laughs> 춥지. 아니, 저 스타킹이 따뜻하대요.
창덕궁은 전 인류가 함께 보존하는 우리의 소중한 문화유산입니다.
자태도 중요하게 생각했지만 특히 우리 조선 건물이.
리모컨. 어? 리모컨. 리모컨.
높아지면 저 빨, 빨간 게.
아,
깜빡깜빡하면 지금 녹화하죠.
그럼 편집해야 될 거 아니야.
어.
보니까 <laughs> 뭐, 멋지게 보이고 이래. 이게 사람이 이렇게 저 뜯어보더라고 사람들이.
아, 낙선재입니다. 낙선재.
저 주렴을 다 읽고서 저 해석을 해줘야지.
예. 아, 이것도 이제 고전적인 멋이 있잖아.
음, 음, 음.
한번 통과해 봅시다.
저번에 우리 갔었잖아 그때.
예. 오늘 눈 오는 날 또 이렇게 사진 촬영을 위해서.
음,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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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언덕.
아,
음,
그리고 또 제가 이후씨 마누라 얘기도 이제 저희 쪽까지 하겠지만 그분도 지냈고, 또 우측으로 보시, 보세요. 저 우측으로. 저거는 치운정이거든요. 치운정. 치운. 저 뭐예요? 비치색의 구름. 그래서 저거는 어, 여기 낙선재에서 가장 오래된 겁니다. 그래서 저게 숙종 십이 년에 지어진 거거든요. 그래서.
왕궁들이 이제 권좌에서 내려놨을 때 여기서 지는 낙선재인데, 여기에 그 어디 나갈 데가 없으니까 이게 후원으로 그 꾸며가지고.
음, 음,
이게, 이게, 이게 봐요.
음,
지금 이리 보잖아.
음,
모드로 해놔야 돼. 그 설정을 그렇게 해놔야 돼.
아, 아,
그게 그 이걸로 통상 이게 동영상 이렇게 들고 가 찍으면은 많이 흔들리거든.
음, 음, 음.
지났다고 지들끼리 뭐 얘기하는 거 들었으니까. 그걸 어떻게 했을까? 청계천입니다. 청계천.
야, 내가 멋지게 찍었다.
십이월 삼십일.
씨.
에?
멋지게 찍었어 내가.